여기는 뉴욕 세계의 심장부 유엔 본부 앞입니다. 오늘 저희들은 모였습니다. 그리고 저 미치광이 김정은이 김여정이를 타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김정은이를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김여정이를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우리는 싸워 이길 것이다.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4월 14일 11시 30분 세계 심장부 앞에서 동서사방으로부터 모인 정말 소중한 애국자들과 함께 이 행사를 시작합니다. 먼저 국기대하여 경례! 바로 애국가 1절만 부르겠습니다. 시작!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지금 우리 신학교 총장님이신 김용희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섭리 가운데 대한민국 조국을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 사랑하는 대한민국 애국 동포들이 이 미주 땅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네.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을 보호하여 주시고 대한민국 조국이 자유민주주의 나라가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윤석열 대통령을 세워주셨사오니 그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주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주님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보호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의 모든 순서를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리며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이 행사가 참으로 잘 되기 위해서 준비해 주시고, 지금 미국은 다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별히 여러분들 조심해 주시길 바라며, 지금은 탈북자 대표이시고 자유통일당 인권위원장이신 마영애 대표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마영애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날씨도 화창한 이날 우리가 북한 대표부 앞과 오늘 유엔 본부 앞에 섰습니다. 우리들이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은 북한의 인권과 그리고 북한 동포들에게 자유를 주자는 이런 목적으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북한 김정은 악마는 지금도 금년에 들어와서 11차례가 넘는 핵미사일을 우리 대한민국과 미국을 향해서 핵을 쏘아대고 있습니다. 미추광이 김정은을 우리는 이번에 이 자리에 온 중에 국민전이라고 하는 이런 대한민국의 3만 5천 명 중에 이런 군인단체로 준비된 이런 그 제대 군인들로 모아진 단체가 있습니다. 오늘 이분들은 대한민국에서 군복을 오늘 이 자리에 다 입고 오셨는데 어떤 분들은 아마 의아해 하실 것이겠지만 오늘 이 자리에 온 우리 그 국민전 중에는 육해 공군이 다 소속되어 있습니다. 저는 핵미사일 부대에서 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온 우리 여러분들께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북한 동포들을 해치고 있고 그들을 기아와 빈궁에 몰아가고 있는 김정은을 국제 ICC에 형사 고발하려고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는 이 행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네덜란드에 있는 국제 ICC 형사재판소에 우리는 김정은을 정식 고발할 것입니다.
고발하자!
부활하자! 부활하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뉴욕과 뉴저지, 필라델피아에서 오신 우리 많은 애국 동지들께서 이 자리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의 마음입니다. 북한의 인권을 존중하고 그들이 자유와 빈궁에서 또 해방될 수 있는 자유를 주자는 이런 목적으로 오늘 이 자리에 왔는데 우리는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자리에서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조국이 아주 위험에 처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대한민국의 보수 이런 당에서 윤석열 당선자를 우리가 대통령으로 이번에 뽑는 이런 역할을 우리 해외에 있는 우리 애국 동지들이 하나같이 뭉쳐서 그를 선출했습니다. 선출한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조국 대한민국이 올바른 영도를 받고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되는 여기에 우리 윤석열 당선자께서는 우리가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정신을 차리시고 대한민국을 올바르게 이끌어 가시기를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강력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이북에서 살다가 나온 여러분들은 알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의 여러분들께서는 특별히 청소년들 또 젊은이들은 이 자유의 소중함을 너무나 모르고 있습니다. 이북에서 억압받고 살다 온 사람들은 하루만 자유를 맛봐도 좋겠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지금 이 시간은 탈북자 대표이신 한국의 해방전서 최정훈 대표님 나오셔서 북한 김정은이와 김여정은을 타도하는 얘기를 해 주실 것입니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북한 김정은을 규탄하기 전에 미국에서 우리 국민전 활동을 함께 하시기 위해서 뉴저지와 뉴욕과 그리고 필라델피아에서 오신 여러분들께 우리 참가자 일행들이 인사를 올리는 순서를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국민전 나오십시오.
그냥 거기서.
여기 나오십시오. 아니, 여기 앞에 나와서 가지고 인사를 우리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우리가 앞에 나왔습니다. 여기 국민전 나와요. 여기 나오십시오. 저기. 아.
네. 자, 우리 뉴저지와 뉴욕에서 그리고 저 필라델피아에서 먼 곳에서 정말 김정은 정권을 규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우리 애국 동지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인사 구호는 단결입니다. 자, 단결! 단결!
그리고 김정은이를 타도하자고 구호 좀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들어가시고 우리 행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은 4월 14일이고 북한은 지금 4월 15일입니다. 김일성이 탄생한 날입니다. 110도를 맞아서 저 김정은이 또다시 군 열병식을 한다고 합니다. 북한 주민들이 굶주림과 맞바꾼 저 미치광이 김정은을 우리 3만 5천 명의 탈북민들, 먼저 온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의 우리 국민들과 함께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모든 동포 여러분들과 함께 끝장을 낼 때까지 우리는 싸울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저는 유엔이 이제는 10번째 지금 오고 있습니다. 네, 2015년도에 유엔 행사에 참여해가지고 직접 북한 대표부를 현장에서 저희들이 내쫓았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북한 대표부와 유엔 청사 앞에서 꾸준히 김정은 정권을 규탄하는 행사를 미국의 인권활동가 마이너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도 그분과 함께 또 여러 다른 우리 애국 동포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구호 한마디 외치고 저는 다음 분에게 넘기겠습니다. 북한 주민들을 굶겨 죽이는 김정은을 당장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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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은은 핵미사일 도발을 당장 멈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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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유를 위해서 싸울 것입니다. 여러분 싸워주시겠습니까?
네!
그렇다면 제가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지금 새로운 대통령 당선자가 탄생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을 속이는 입법을 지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 검수완박이라는 것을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 법은 미친 법입니다. 이것은 저들이 5년 동안 부정, 부패, 또 뇌물, 부정, 선거 6대 범죄를 저들은 은폐하기 위하여 검찰 수사권을 완전 박탈하는 기상천외한 일을 지금 국회에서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맞서서 자유 원조인 미국에서 외칩니다. 제가 구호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검수완박을 당장 멈춰라!
멈춰라! 멈춰라!
멈춰라! 이 법은 당장 멈춰야 할 것입니다.